그러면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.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재석 186인 중 찬성 183인, 반대 3인으로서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어제 오늘 의장석에서 찬반 양론을 경청하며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저는 2013년 을지로위원회를 하면서부터 이 법의 필요성을 역설해 왔습니다. 이 법 제정안이 처음 발의된 2015년 4월부터 시행 시기까지를 헤아려 보면 근 11년입니다. 법 통과 과정에는 아쉬움이 있습니다만 이 시점에서 우리가 인식을 공유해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다고 생각해서 한 말씀 드립니다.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 개정은 앞으로 나아가기 위한 입법입니다. 첫 번째는 헌법에는 있지만 현실에서 온전히 실현되지 않는 국민의 기본권, 노동상권을 현장에서 작동하는 권리로 만들자는 취지입니다. 이 법은 노동현실, 특히 하청 노동자 등 직원을 직원으로 부르지 않고 사장을 사장이라 부르지 못하는 더 어렵고 취약한 노동계층의 현실에서 출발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법을 홍길동법이라고 불렀습니다. 입법 논의도 시민들의 모금활동에서 시작되었습니다. 노동시장의 이중구조의 문제는 노동자의 교섭권을 비롯한 노동상권의 이중구조와 떼어놓고 볼 수 없습니다. 노동법을 개정해서 노동상권의 사각지대를 줄이고 좀 더 안전하고 건강한 노동환경을 만들고자 한다는 점에서 우리 사회가 한 걸음 더 앞으로 나아가기 위한 입법이라고 할 것입니다. 두 번째는 토론 과정에서 제기된 대로 경영계의 우려를 비롯해 살펴야 할 문제들이 있습니다. 법 시행 준비 과정에서 차분한 논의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. 그 과정을 그리고 갈등을 제도의 틀 안에서 다루고 더욱 선진적인 노사 문화를 발전시키는 계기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. 이 역시 우리 사회가 앞으로 나아가는 과정일 것입니다. 이 법은 공표 후 6개월이 경과한 날부터 시행이 됩니다. 법 통과에 반대했던 분들께서도 시행 준비 과정에 참여함으로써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. 정부는 법 시행에 필요한 조치를 국회에 보고하기에 앞서 이러한 점을 충분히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